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아반떼는 준중형 세단 시장에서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내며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현대차는 이번 아반떼의 미래지향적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향상된 주행 성능을 적용해 젊은 소비자부터 실용성을 중시하는 운전자들까지 아우르기 위한 전략을 세웠습니다. 완전히 새로워진 외관부터 인테리어, 파워트레인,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대담하고 날렵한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새롭게 디자인된 parametric 그릴과 얇고 긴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인상적이며 주간 주행 등은 마치 하나의 선처럼 연결되어 있어 차량의 폭을 더 넓어 보이게 만듭니다. 범퍼 디자인 역시 보다 공격적이며 스포츠 세단의 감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과 함께 쿠페 스타일의 루프라인이 적용되어 역동적인 이미지를 주며 기본형에도 십칠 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되고 상위 트림에는 십팔 인치 블랙 투톤 휠이 적용됩니다. 후면부는 입체적인 리어 램프와 일체형 스포일러 형태의 트렁크 디자인으로 완성도를 높였고 테일램프 역시 수평형 엘이디 라인으로 연결돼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실내는 미래지향적이고 드라이버 중심의 레이아웃이 돋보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연결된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기존보다 훨씬 더 통합감 있고 사용 편의성도 높아졌습니다. 또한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으로 지원하며 블루링크를 통한 차량 원격 제어, 실시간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차량 위치 추적 등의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디지털 경험이 강화되었습니다. 인조가죽 시트는 기본형부터 제공되며 상위 트림에는 통풍 및 열선 기능, 운전자 메모리 시트, ambient 무드 조명 등 편의 사양이 다양하게 탑재됩니다. 수납 공간도 센터 콘솔, 도어 포켓, 컵홀더 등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성능 측면에서는 일 점 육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엔진과 아이브이, 무단 변속기 의 조합이 기본이며 최고 출력 백이십삼 마력, 최대 토크 십오 점 칠 킬로그램 엠를 발휘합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약 십육 점 오 킬로미터 엘로 매우 우수하며 경제성을 중시하는 운전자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모터가 보조 동력을 제공하며 시스템 출력은 약 백사십일 마력에 이르고 연비는 무려 이십일 킬로미터 엘 이상을 기록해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맥퍼슨 스트럿, 후륜 multi-link 구조로 구성되어 승차감과 코너링 안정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소음 차단도 개선되어 정숙성 역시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전 라인업에 적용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충돌 경고, 그리고 내비게이션 기반의 스마트 회전 속도 조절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안전 운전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은 장거리 운전에서 피로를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천이십육 아반떼의 가격은 가솔린 기본 모델 기준 약 이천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상위 트림은 삼천백만 원까지 구성됩니다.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대에 첨단 사양과 세련된 디자인을 제공하고 있어 높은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부터 첫 차를 찾는 실용적인 소비자층까지 폭넓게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모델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아반떼는 준중형 세단 시장에서 다시 한번 기준을 재정립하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타일, 기술, 성능, 가격의 균형이 뛰어나며 특히 디자인 변화와 디지털 경험의 진보는 타 브랜드와의 차별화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차량 리뷰 스크립트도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릴게요.